그 밑에다가 저기 여기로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 길이 있고 그, 그, 저 돌덩이 바로 밑에 문자리가 있어요.
야, 진짜 그러니까 이게 고구려 치성이 딱 나오네 이제. 음. 그러니까 고구려든 뭐든 다 우리 고조선의 후예가 맞는 얘기네. 그래서 아직도 적석총 치성을 사용하고.
거기도 있고, 예, 거기, 거기도 있고, 아니, 아니, 예, 거기도 있고, 여기, 여기 있죠?
거기요, 거기.
이쪽 돌. 이쪽 돌에도 그림이 있어요. 그 시대에 이런 바위 그림들 굉장히 많이 나와요. 아마 이게, 음, 그때 문자보단 부호 형식으로 해서 의사 전달 그, 그 기-, 수단을 만들어 놨을 거예요.
선물?
보세요, 여기 닭다리.
아니 이런 거 사지 말고 집에 가서 사가잖아.
예.
그대로 있어, 안 먹어.
오, 여기 오십 원, 오십 원밖에 안 되네? 아니, 이거 육십 원에 샀는데? 아, 중국말 잘 못해. 니吃饭了吗？好，我吃饭了吗？我吃饭了吗？그것만 알아들으면 밥 먹고 살 수 있어요. 밥 먹고.
이 오한기 지역은 크게 하면은 어, 오한기 지역은 철도를 많이 삼아서 오한기 기초로 삼아서 저 북방 같은 경우는 서북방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생존하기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고, 오한기 초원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유목도 유목이라고 목축, 목축. 동북쪽에도 이쪽 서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 분지 형태로 돼 있죠. 저기 높은 지역 있죠. 저기 높은 지역이 해발 팔백오십 미터 정도 되고 저쪽 뒤쪽으로 가면 해발 오백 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나오는 비구름이 여기서 맞아가지고 팔백 미터 정도에서 맞기 때문에 이 오한기 지역은 강수량이 사백 밀리미터가 거의 안 넘어갑니다. 그렇죠. 그리고 색깔이 다르죠? 그리고 색깔이 다른데 이게 소아서 문화라고 해서 아까 얘기, 저기 얘기했듯이 만 이천 년부터 문화가 시작되는데 그 문화들이 어, 팔천 년, 구천 년대에서 처음으로 문화라는 것이 만들어진 소아서 굉장히 적죠. 팔천 년 전에 흑융화 문화가 드러납니다. 흑융화 문화가 드러나는데 흑융화 문화는 돼지, 옥, 돼지 같은 거 순장을 하고 옥 있죠, 옥기, 옥기를 순장하는 또 문화가 나오고 돌로 무덤을 쓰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유적수가 아까 소아서보다 많이 늘어나지요. 자, 이거 굉장히 그 유적들이 많지요. 네. 이게 하가점 하층 문화라는 건데 아까 삼좌점 유적 봤지요? 삼좌점 유적이 하가점 하층 문화 성입니다. 하가점 하층 문화는 지금부터 사천오백 년대에 시작을 해서 <clears throat> 지금부터 삼천육백 년, 오백 년 전에 무너지는 문화였습니다. 요건 이제 흑융화 문화인데요. 흑융화 문화인데 이 이렇게 원 테두리 있죠? 이 테두리 안에 저런 집들이 굉장히 한번 쭉 들어가 있는 한 마을이에요. 마을. 마을인데 그 마을 안에 이런 집들이 쭉 들어가 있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게 그 흑융화 문화에서 그 집터에서 이제 발견된 돼지, 돼지 먹거지. 자, 그리고 그, 그때 만들어진 이 악기요, 피리.
음,
팔천 년 그때부터 악기가 있었습니다. 피리가. 자, 팔천 년 전에 토기들이에요. 토기들이죠. 여기는 이제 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여기 딱 안으면 딱 안기는 그런 토기죠. 있죠? 이게 돌로 다 쌓여져 있습니다. 돌로 다 쌓여져 있는데 이 성의 면적이 약 오만 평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큰 거예요. 되는데 이 안에 보면은 또 돌덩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굉장히 돌덩이 많이 있는데 아마 이게 지금 뭔지 구체적인 건 설, 그 못하는데 무덤도 있을 것이고 집자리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저기 보면은 산 정상에 사각형 있죠.
네.
저 산 정상의 사각형이 과연 뭐냐 하는 게 지금 이 성자산 연구를 하는데 굉장히 큰 중요한 화두예요. 문제고. 그런데 저 사각형이 뭔지를 우리나라 그 고고학계에서 밝혀냈어요. 밝혀가지고 어 시월 달이나 십일월 달에 그 우리 연구 자료를 중국 학자들이랑 공동 연구를 했죠. 그 연구 자료를 다 이제 국제 그 세계적으로 발표회를 갖습니다. 아마 그 발표를 가지면은 굉장히 큰 반향이 일어날 거예요. 천문 관측에 굉장히 사용됐던 그런 유적입니다. 천문 관측. 유적에서 천막치고 소매기고 말매기다가 고구려한테 고구려에 편입되면서 어떻게 돼요? 거란이 이제 행정체계가 생깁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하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걸어 올라가실 거예요? 어, 시원하다, 파랑.
이 사각형 안에 다 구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굉장한 거죠? 네. 내가 얘기했지만은 요 유적은, 요런 유적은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는데 이 유적이 삼 단으로 되어 있어요. 일 단, 이 단, 삼 단 여기까지.
진짜 덥다.